봐봐. 아래 그림은 큰 정삼각형. 자, 이렇게 생긴 게 큰 정삼각형이었어. 자, 그거를 크기가 같은 정삼각형 아홉 개로 나눈 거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렇게. 근데 큰 정삼각형의 둘레, 이거의 둘레가 십팔과 사분의 삼 센티미터였대. 색칠한 작은 정삼각형의 둘레는 몇 센티미터일까요? 라는 문제야. 그치? 그러면 우리 이런 걸 알아야겠다. 요 정삼각형의 한 변의 길이, 즉 이것들은 다 정삼각형이니까 모든 변의 길이가 같겠지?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이런 것들은 다 길이가 같을 거야. 그치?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해볼 수가 있겠네. 자, 여기 한 개, 두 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의 길이가 전부 다 같은 거야. 그러면 아, 이거 전체 이 세 변의 길이의 둘레가 자, 십팔과 사분의 삼이란 말이야. 그거를 나누기 이 전체 하나, 둘, 셋, 넷, 다여, 일곱, 여덟, 아홉 개로 나눠보는 거야. 그러면 뭐가 나오냐면 요 한 변의 길이가 나와. 그치? 그리고 나서 우리 이거 하나로 다 써볼까? 한 변의 길이가 나왔어. 그렇게 하나, 둘, 세 변이 있어야 색칠한 변의 둘레가 나오겠지. 이렇게 해서 한 번에 계산해 볼게. 사분의 자, 십팔 곱하기 사 더하기 삼을 해준 건 칠십오가 될 거야. 곱하기로 바꾸면 얘는 구분의 일이 되겠지. 역수. 곱하기 얘는 삼인데 헷갈려하는 친구들은 일분의 삼이라고 써도 좋아. 자, 그럼 여기서 약분을 해볼까? 얘랑 얘랑 약분 삼이 되겠다. 그치? 그리고 얘랑 얘랑 약분 삼, 이, 육, 오, 삼, 십오 이렇게 되겠다. 그래서 요 세 변의 길이 합은 사분의 이십오가 될 거고 얘 대분수로 바꿔보면 육, 사, 이십사니까 육과 사분의 일이라고 될 거야. 자, 이게 조금 어려운 친구들은 어, 이렇게 둘레가 아, 아홉 개구나 이거를 알아서 얘를 먼저 계산하고 나서 거기서 나온 거에서 한 번 더 세 배를 해도 좋아. 음, 그렇게 해서 한 변의 길이가 나오면 걔랑 얘랑 같아서 세 배만 하면 되니까 어떻게 하는지 알겠지?